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아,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소망이 끊어진 자리에서 만나는 하나님. 소망이 끊어진 자리에서 만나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나의 기도를 통해 고난 속에서 드려야 할 우리의 기도와 그 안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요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셔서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성경은 이곳을 스올이라고 부릅니다. 곧 음부요 죽음과 절망의 장소입니다. 빛, 빛도 소망도 없는 그곳에서 요나는 비로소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도망쳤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배워야 할 믿음의 모습입니다. 또한 성경은 한나를 통해서도 믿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녀가 없이 괴로울 때 사람들의 그 조롱 속에서도 그녀는 하나님께 엎드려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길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는 어떤 기도를 드렸습니까? 우리 함께 이 절을 보십시오. 이르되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요나는 자신의, 자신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도망쳤던 죄를 인정하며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 중에도 여전히 자신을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인생의 문제를 풀어가는 가장 중요한 길은 회개와 감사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떠날 때 시작됩니다. 요나처럼 말씀에 순, 불순종하고 자기, 자기의 길을 선택할 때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문제의 해답은 언제나 하나님께 유턴, 신유턴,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이죠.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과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을 경험하듯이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더 큰 구원을 받았습니다. 요나의 표적은 결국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예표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어려움과 고통 속에 계십니까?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입술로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요나를 다시 살리시고 사명을 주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새 힘과 소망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안에서 감사와 평강이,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시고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나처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회개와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힘과 평강을 누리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성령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주신